범행 후 도주 여부가 형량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가요? 범행 직후 도주한 경우 법원은 이를 증거인멸 수사방해 책임 회피 의도로 보고 불리하게 판단할 수 있으며 이는 양형에서 가중 사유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장기간 잠적하거나 해외로 도피한 경우 도주 및 수사방해가 인정되어 집행유예나 감경 가능성이 낮아집니다. 반대로 범행 후 신속히 자수하거나 경찰에 자발적으로 출석해 진술을 성실히 한 경우 반성의사와 사회 복귀 가능성이 긍정적으로 평가되어 형량이 감경될 수 있습니다. 실무적으로는 도주가 의심되는 정황이 있다면 신속히 변호사와 협의해 출석 일정을 조율하고 피해자와의 합의나 손해배상을 선행해 선처 자료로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도주 과정에서 발생한 별도의 범죄는 추가 기소 사유가 될 수 있으므로 사건 초기 단계에서 불필요한 도주 행위를 피하고 증거 진술 전략을 명확히 하는 것이 방어의 핵심입니다.